안녕하세요. 달꽃사랑입니다. 청도 여행 이박 삼일의 마지막 차 어, 목적지인 아침에 여기 옛 중국을 느낄 수 있다라는 곳으로 지금 왔습니다. 어, 두 시 비행기인데요. 그 전에 오전에 어, 요 가이드님께서 칭다오 오셨으니까 또 꼭 구경하시고 가야 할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저희들을 어, 안내해주고 있습니다. 어, 한국에서 진주 초성로 같기도 하고요. 수원의 남한산성 같은 그런 느낌도 들지만 중국 특유의 벽돌당과 어, 파란 하늘이 정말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같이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고고! 자, 지금 실내로 들어오고 있는데요. 실내가 아니고 안쪽에 오니까 중국 특유의 고 현들 음악과 함께 중국이라는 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야, 홍등이죠, 홍등. 중국의 대표적인 등이 위에 있습니다. 뭐, 어. 아, 왔더니 오늘 마침 요 초등학생들 같이 소풍 왔나 봐요. 어, 입구에 이렇게 성에, 와, 아, 나무도 예뻐요. 아, 저봐, 나무에 등 달려서 너무 예쁘다. 정원. 그리고 여기 시승하는 차. 이 나무에 등 있으니까 너무 예쁘지? 아, 진짜 예쁘다. 이야. 오케이. 응, 아, 이 나무에 등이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. 어. 야, 사람도 별로 없고, 이 궁전의 느낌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네요. 아, 저거 마을과 연결이 되고, 여기는 상점거리인 것 같습니다. 아니야, 그거 살짝 하고 있으라. 아마 요 찍고 갈게.
자, 여기 이제 왼쪽에는 요 관광객들을 위한 맛집들.
떡볶이다.
어. <laughs> 어머, 야, 한국 떡볶이가 있어요. <laughs> 떡볶이. <laughs> 아, 요거는 마라탕. 네, 손님들을 위한 준비를 한참입니다. 오늘 지금 온도는 한 십팔, 구? 딱 좋습니다. 우리나라의 가을 느낌. 그리고 어, 여기는 야외 공연장인 것 같은데요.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앉아서. 아침부터 영상을 틀어놨네요. 아, 어르신들이 많이 와서 보고 있어요. 요거는 시장의 뒷모습. 이런 데서 춤 직접 따라하고 그러면 좋은데, 그치? 청소하시는 분, 어.
중국에 그런 거 많은데.
그러니까. 이런 소품들.
광장 같은 데 가면.
그러니까. 여기 오니까 버스킹 하고 계시는 분이 있네요. 음, 목소리가 좋으세요. 음, 가보자. 와, 가네, 이봐. 와, 달마다. 와, 조각상 예쁘다. 오, 멋있다. 자, 와, 이 돌에다가 이런 자연을 이용한 이런 조형품 좋아요. 여기서 한번 볼까? <laughs> 어, 토끼들이다. 아, 요거 고리 해가지고서는 인형 맞추는 거 그 게임이네요. 아, 이런 것도 재밌죠. 여기는 또 주스를 파는 가판대가 준비되어 있고요. 해볼래? 나중에 오다가 자, 아들이 또 요 게임을 한번 해보겠다고 합니다.
아, 토끼들, 새, 애기 토끼들인가 봐요. 어머! 눈이, 눈이 너무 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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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반려묘. 아, 어, 어.
상품이
마음에 드는 게 없지? 여기 거리를 걷다 보니까 꼬마도, 어머, 낚시하는 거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안에 물고기 있다. <laughs> 카메라 잡아가지고. <laughs> 아, 너무 쉽다. 병아리. 안에 병아리. 요도 병아리 애들 잡고, 낚시도 잡고, 그 체험하는 데인가 보다. <laughs> 잡고 놔주고, 잡고 놔주고. 집중력 길러지겠다. 그지? 어. 야, 간우 여기는 고리가 큰데? 어. 근데 왜 이게 토끼가 많지? 아, 이런, 이게 스트레스 날리는 데예요. 계란을 빵! <laughs> 웃으며 스트레스 날리는 거 없이. 자, 이제는 거진 끝에 다 온 것 같습니다. 아, 자, 이제 저희들이 오다가, 오다 보니까요, 여기, 그 중국 하면은 초한지, 삼국지, 또, 어, 하여튼 대대적인 그 중국에 관련된 소설들이 많잖아요. 그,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재현해 놓은 조각상 같아요. 이게 중국말가 설명이 다 안 돼 있어서 잘은 모르겠는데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음, 어, 어, 한국의 인사동, 어, 인사동 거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지금은 자판이 다 비어 있고요. 아직은 아마 시작을 안 한 것 같아요. 인사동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아, 저기 여기 중국의 누각로에 지금 앞에는 자그마한 분수가 있고요. 공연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무슨 방송사에서 나왔나 봐요. 그 사람들이 공연을 보려고 쭉 기다리고 있어요.